지원 문의만 해도 당신의 직장 생활을 빛나게 해줄 must have 아이템, 한독 한마루 커피, 한독 한마루 커피를 한다친구가 사드립니다. 지금 바로 문의해주세요. 02-527-5110, 02-527-5110. 타부서와의 친목 도모, 새로운 재능 발견, 흥이 넘치는 회사 생활까지 업계 1위 한다 친구들에선 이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매일 반복되는 직장 생활, 매일 비슷한 업무, 이런저런 일로 정말 직장 생활 힘드셨죠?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업계 1위 한다 친구들과 함께라면 최대행복, 최대보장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한다 친구들은 재미없는 일을 하지 않습니다. 회사 업무 중심이 아닌 더 재미있는 이야기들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장을 마련합니다. 당신의 지친 삶에 파격적인 열정과 즐거움을 책임집니다. 능동적이고 아주 즐거운 회사 생활, 인싸스러운 회사 생활 하고 싶으신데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 많으셨죠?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한다 친구들 1기와 함께하면 여러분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한다 친구들 지원하면 제 업무 외에 다른 업무들 많이 늘어나는 거 아닌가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통통 튀는 아이디어, 재미있는 아이디어만 내준다면 오케이! 한다 친구들은 여러분들의 업무에 지장을 주는 그 어떠한 스트레스도 드리지 않습니다. 본사에 있는 사람들 아니면 참여 못하는 거 아닌가요? 저희는 온라인으로 정기 미팅을 진행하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음성에서도 부산에서도 제주에서도 장소 불문하고 누구나 지원 가능합니다. 한다 친구들 1기만의 시원한 특전! 가입 승인된 한다 친구들 전원에게는 초특급 럭셔리 루프탑에서의 초호화 와인 파티와 본사 방문 시 한다 친구의 커피 셔틀 서비스, 그 누구에게도 허용되지 않았던 본사 19층 회장님 집무실 투어까지 모두 챙겨드립니다. 능동적이고 즐거운 회사 생활, 한다 친구들과 함께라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지원하세요. 본 활동은 별도의 월급이 없는 순수 행복 보장형이며 모집 인원 초과 지원 시 조기 마감될 수 있으므로 고민하지 말고 지금 바로 지원하셔야 합니다. 본 활동은 기본 6개월 계약을 기본으로 하며 본인이 원할 경우 활동을 자동 연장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한다 친구들을 경험할 경우 다른 활동에는 재미를 느낄 수 없는 부작용을 겪을 수 있으며 이에 대한 보상은 보장하지 않습니다. 자세한 지원 방법과 기타 문의사항은 하문의 공지사항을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로 문의해주세요. 02-527-5110, 02-527-5110.